That I miss you.
반갑습니다. 김성윤입니다. 오늘 진짜 오래간만에 이렇게 유튜브를 올립니다. 어, 너무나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뭐 속상한 일도 있고, 어, 바쁜 시간도 있고, 뭐 요새 감정이 조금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어찌됐든 어, 제 할 거는 또 해야 되니까 어, 한번 오늘은 어, 유튜브 내용 중에 좀 간단하게 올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어, 제가 생각한 게 뭐였냐면은 바로 어, 그 여기에 보이는, 여기 지도에 보면 어, 한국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초를 한번 좀 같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한국사를 공부할 때 지리를 좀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셔야 됩니다. 도시의 위치도 대충 알아야 되고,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것들을 좀 저랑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여기 낙동강이 보이죠? 요 낙동강도 대충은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낙동강이 이제 가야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쭉 다시 음, 여기 보면 이제 한강은 뭐 너무 유명하니까 생략할게요. 아, 여기쯤에 이제 개경이 있겠네요. 개경. 음. 그 다음에 여기에 평양이라는 데가 보이죠. 평양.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대동강 유역이라고 합니다. 대동강. 그죠? 그 다음에 요 위로 쭉 올라가면 여기 백두산을 중심으로 해서 요렇게 강이 흐르는데 이 강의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은 압록강이라고 합니다. 압록강. 어, 압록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압록강에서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요쪽을 뭐라고, 이쪽 옌징까지 가는 거, 요거를 이제 두만강이라고 합니다. 두만강. 그죠? 그리고 장, 어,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 보면, 요쪽에 보면은 여기 강이 하나 흐르는데 요 강을 뭐라고 하냐면은 중국 사람들은 요거를 어, 야오호강이라고 합니다. 근데 근데 우리 한국사에서는 이거 공부할 때 주로 뭐라고 하냐면 요하강이라고 해요. 요하. 그래서 요하강의 서쪽에 있다 해서 요서, 요하강의 동쪽에 있다, 요, 여기 동쪽에 있다 해서 요 지역을 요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지역을 뭐라고 하냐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요동반도라고 하는 거죠. 어, 요동반도.
그리고 이 바다 건너서 요 밑으로 가면 여기 반도가 하나 있는데 이 반도의 이름이 산둥반도입니다. 산둥반도. 이 산둥반도 안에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여러분 맥주 이름으로 한 번씩 들어봤을 건데 이제 칭다오라는 어, 도시가 있었습니다. 이 칭다오라는 도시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맥주를 만들어서 이제 칭다오라 하는데 이게 원래 독일 맥주죠. 음. 그 다음에 어, 왜 독일 맥주인지는 다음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여기에 보면 두만강이 있고 요 일대에 보면 요, 여기 위로 더 올라가는데 요 일대를 뭐라고 하냐면 연해주라고 해요. 연해주. 음. 연해주라고 해요. 연해주. 좀 쥐, 다, 어, 다시 한번 좀 깨끗하게 좀 필기를 해볼까요? 여기 보면 옌지, 여기 보면 옌지라고 있는데 요 일대를 연해주라고 해요. 음. 그리고 여기에 보면 요 일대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여기를 간도라고 해요. 간도. 어, 우리는 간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요 일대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 이제 만주라고 이렇게 불러요. 만주. 음. 근데 올, 근데 제가 중국 사람하고 한번 얘기를 해보니까 그 조, 중국 조선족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은 여기를 간도라고 안 부르고 여기를 이제 다 합쳐서 만주라고 부른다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중국 현지에서는 이 간도라고 안 부르고 뭐라고 부르냐면 영길도라고 부른대요. 영길도. 음, 뭐 어찌됐든 우리가 한국사 공부할 때 여기를 이제 간도라고 한다. 간도. 어. 그래서 여기 일대를 간도라고 하고, 자, 그러면 여기를 좀 지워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국사 공부할 때 또 뭐가 있냐면 요쪽 일대를 이제, 어, 요 일대를 뭐라고 하냐면 요 일대, 요 일대를, 어, 잠시만요. 이게 안 돼요. 요 일대를 뭐라고 하냐면 서간도라고 해요. 그 다음에 요쪽 주, 요쪽 백두산 요 주변을 이제 북간도라고 하고, 북간도. 그 다음에 요, 요쪽으로 살짝 올라가는 데를 뭐라고 하냐면 이제 동간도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학이나 이제 어, 고등학교 수업을 할 때 이거를 제일 먼저 수업을 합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이 지리를 의외로 많이 모릅니다. 그래서 이 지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주고 수업 시간에 몇 번이라도 각인을 좀 시키고 계속 반복을 좀 저는 시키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모르겠습니다. 고등학교 선생님은 딱 교과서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 그 진도 나가시기 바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대학에서 일 교시에는 무조건 어, 요 지리 설명을 합니다. 학생들이 많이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희 학생들을 위해서 어, 한국사 지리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nd me, la la la, oh we are gonna be okay. You and me, ah ah ah, oh we are.